자, 2의 4x제곱 곱하기 2의 4제곱 나누기 2의 y제곱은 2의 4x 더하기 4 마이너스 y가 되고 그게 2의 1제곱이 돼야 돼. 즉 4x 마이너스 y제곱은 마이너스 3이 돼야 되네. 이때 ax 플러스 y 다음 식이 ax 플러스 b가 되니까 y가 없어지는 거죠. 그럼 y로 고치면 4x 더하기 3을 y 자리에 넣는 거야. 그러면 3x 플러스 6y니까 4x 더하기 3 빼기 x 더하기 y니까 4x 플러스 3이 되고 3x 24x 18 빼기 x 플러스 4x 플러스 3. 자, 동류항 계산하면은 31, 아니네, 30x네. 30x 그리고 플러스 21. 따라서 a랑 b랑 더하면 51이 되네요.